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또너핑이 올라갑니다. 슈. 또너핑 도착. 이번에는 하케핑 너 차례야. 하케핑이 올라갑니다. 슈. 도착. 오늘은 응가 응가 응가하는 방법을 배워볼 거예요. 자, 여기에 단호박이 있어요. 호박을 보고, 뭐야? 벌써 학교 갈 시간이잖아.
친구들 안녕. 오늘은 내가 이 레모나를 이용해서 포장지를 만들 거예요. 이걸로 우리 반 친구한테 선물해 줄 거예요. 너무 재밌겠죠? 해볼게요. 어디 가면 안 돼요. 거기서 기다려요. 짜잔! 친구들 어때요? 보니프 편의점 완성! 너무 잘 만들었죠? 어? 학교 갈 시간이다. 늦으면 안 되는데. 아, 맞다 맞다. 친구들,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
나나나나나. 브레드 아저씨, 여기는 제가 다니는 학교예요. 제 친구는 항상 지각한답니다.
그러면 안 되는데.
그죠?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선생님 오시기 전에 영자. 아, 무거워. 안녕.
안녕, 안녕.
브레드 아저씨, 얘는 제 짝꿍이에요. 인사해. 브레드 아저씨랑 오늘 같이 학교 왔어.
안녕하세요. 제가 이거 만들었어요. 저 진짜 잘 만들었죠? 제가 프로 유튜버거든요.
내 친구들도 같이 왔어.
지니 이것 봐. 나 손톱 했다.
아이고, 걸 데가 없네.
멋있지?
와, 브레드 아저씨, 제 친구 진짜 이상해요.
왜? 엄청 멋있는데? 나는 거미손.
그렇게 하면은 친구가 슬퍼할 수 있어.
자, 여러분 받아쓰기 시간이에요.
네, 선생님.
네. 이거 열쇠 없어졌는데 괜찮아, 난 또 있거든. 인형 숫자. 이것도 열쇠가 있네. <laughs>
이것도 미리 꺼내놓고.
혹시 나 이거 한 장만 찢어줄 수 있어?
한 장만이야.
응. 여기. 아, 고마워. 선생님 받아쓰기 할 준비 됐어요. 또너핑도 준비됐지? I'm ready.
지니 미안한데 나 펜 하나만 빌려줄 수 있어?
거봐, 너도 어차피 나한테 빌릴 거였잖아.
고마워.
이거는 똥 인형팽인데 내가 아끼는 건데 그냥 빌려줄게. 자.
고마워.
이번 문제는 짝꿍,
짝꿍이요?
짝꿍이요?
문방구.
아, 선생님 너무 어려워요. 문방구야? 문방구.
문방구는 나 알아. 뭐야! 망쳐! 아, 망했다. 엄마한테 혼나겠다.
짜잔! 지니를 위한 선물 포장 완성! 근데 그냥 줄 순 없지. 어떤 걸 더 줘볼까?
내가 아끼는 키치 스티커 같이 줘야지. 붙여주고.
고무신 강림 부적! 이것도 선물로 줘야겠다.
아, 맞다! 보니, 아까 내가 빌려준 펜 줄래?
자, 여기 지니.
에? 이게 도대체 뭐야? 뭐야, 근데 덤이 별로잖아. 보니, 나 간다. 안녕.
지니! 이따가 우리 집 놀러 올래? 엄마가 오늘 맛있는 거 해준대.
진짜? 응. 그럼 나 인형 친구들이랑 다 같이 놀러 가도 돼? 알겠어, 고마워. 이따 만나.
아직 대답 안 했는데. 왜 지니 안 오지? 어? 뭐야? 주문 들어왔다! 드디어 3달 만에 첫 주문! 제가 첫 주문이니까 덤을 많이 많이 드릴게요. 먼저 주문해주신 볼펜부터. 이렇게만 드리면 너무 아쉬우니까 제가 이번엔 덤을 포장해볼게요. 너무 비었으니까 내가 아끼는 거 다 드려야지. 덤을 많이 많이, 마지막 스티커까지. 이렇게 해서 첫 포장 완료! 우와, 정말 좋아하겠지.
보니! 나왔어, 보니 뭐 하고 있었어?
아우, 아, 지니 왜 이렇게 늦게 와? 아, 진짜.
아, 너구리랑 같이 오느라고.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내가 너네 집에 놀러 간다고 하니까 얘네들도 같이 오고 싶다 그래서.
어? 아야, 지니, 나 지니만 초대한 건데. 아, 나는 MBTI I라가지고 나 낯가림 심하단 말이야.
아, 어떡하냐? 이게 끝이 아닌데?
어?
들어와, 얘들아!
어?
여기는 내 친구 보니, 학교에서 내 짝꿍이야. 인사해, 보니.
안녕.
이거 다 포장했어. 아, 잘했네. 이제 주면 돼.
이거 왜 그래? 나 이거 오늘 자랑할 거 있었어. 나 사실 오늘 처음으로 주문받았다.
진짜?
<laughs>
이거 나야.
뭐?
네가 3개월 동안 주문 안 들어온다고 속상해하길래 내가 주문해줬지. 나 친구잖아. 어때? <laughs> 뭐야, 그럼 지니라고 말해야지. 나는 왜? 첫 손님인 줄 알고 덤을 많이 많이 넣었단 말이야. 지니면 덤을 안 넣지. 그래서 빼고. 무슨 소리야, 덤 많이 줘야지. 아이, 너는 안 줘도 되지.
얘들아, 이거 먹고 놀으렴.
너도 그렇게 생각하지. 우와!
우와!
맛있는 간식이다.
잘 먹겠습니다.
어? 근데 보니랑 나랑 다르네. 넌 이게 뭐야?
난 원래 간식 이렇게 먹어.
나도 먹어야지.
뭐야, 상자 안에 또 상자?
그럼
상자 안에 또 상자?
나는 포장이 되어 있지 않은 건 절대 먹지 않거든.
진짜?
어?
이렇게까지? 또 상자?
그럼. 아, 맛있겠다. 이렇게 뜯어서.
아, 배부르다. 보니, 이제 난 그만 가볼게.
더 놀고 싶은데. 아, 나 오늘 너네 집 가서 자면 안 돼?
얘들아, 들었어? 글쎄 보니가 우리 집에 자고 싶대. 친구가 없어서 그래.
샤샤핑의 머리. 뭐라고 신비, 너는 왜 안 그려주냐고. 저번 주에 널 그렸으니까.
그나저나 보니는 왜 안 오는 거지?
지니, 나왔어!
아, 보니 왜 이렇게 늦게 왔어?
아, 와, 지니 너 그림 진짜 못 그린다.
무슨 소리야?
<laughs> 진짜 못 그려.
아, 졸려. 이제 자야 할 시간이야. 불 좀 꺼줄래, 보니?
나 이제 왔는데?
너가 늦게 왔어.
어, 알겠어. 나는 어디서 자, 지니?
너? 너가 여기서 자는 거지 뭐.
뭐야, 나 그냥 여기 바닥에서 자라고?
나도 바닥에서 잘 거야. 아! 배 아파! 갑자기 배가 너무 아파. 아, 자기 전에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. 보니 잠깐만 기다려.
어, 지니, 나 혼자 무서운데?
너희들이 보니를 지켜주는 거야. 자, 내 친구들만 있으면 넌 무섭지 않고 외롭지 않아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. 아, 배야.
빨리 와.
아, 배야.
그럼 어디 한번? 와, 엄청 푹신해! 와, 진짜 푹신하다. 아, 이제 좀 자볼까? 아,
아, 시원해. 보니 나왔어. 뭐야? 보니 먼저 자고 있는 거야? 내 인형들을 깔고 자고 있잖아.
얘들아, 걱정하지 마. 내가 너희들을 꼭 구해줄게. 보니, 보니, 이리 와봐.